북파, 여기는 북파, 북파. 네, 북파입니다. 북파. 네, 북파예요, 북파. 알았습니까? 북파.
열 시까지 여기 앞에. 열 시까지 여기 앞에.
열 시까지 앞에.
네, 열 시, 여기 앞에.
자, 반가워요. 여기 또 만났네요.
못 가고 비코스만 가려. 언니 화장실 안 간다고?
영상이 영상. <laughs>
왜 전화, 여기 지금 막
이현이 살았네 오늘. <laughs> 예?
어제는 쳤어. 내가 그래서 아침에 북파코스 접수하러 간다, 접수하러 갑니다 라고 올렸잖아.
예. 가고 있습니다.
네.
가고 있습니다.
오늘은 북파
<laughs>
산따라 소장님 덕에 아주 따뜻한 산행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이거 이 앞에 좀 봐봐. 이거 이 조망이 이건 천지물보다 이거 더 좋아. 에? 에? 천지물보다 이거 조망이 여기 봐. 이게 저 신의주도 다 보여.
이쪽이 북쪽이에요?
연길 신의주. 아, 연길 쪽이지 이쪽은.
일단은 오늘 손이 안 시려.
예. 아이, 대전 여기서 날맹에서 보면 보일 것 같은데. <laughs> 예?
이쪽이 어느 쪽이에요? 반대쪽인가요?
저쪽이지, 북쪽은. 음.
이쪽도 개방해 놓으면 얼마나 우리나라에서 많이 갈 텐데.
그러게 말이야, 멍텅구리가. 예? 관광명, 관광명이나 관광하지. 그, 어, 아이고, 달러만 정은이도 멍텅구리요, 그거. 예? 돌따가리, 돌따가리. <laughs> 정은이 돌따가리요. 달러 또 벌어서 국민 좀 먹게서 만들고 열어놓지. 그치. 무슨 씨. 에? 돌따가리야. 이거, 이 관광객 봐봐야. 일 년, 일 년에 이십만 명이 온다, 이게. 장난이 아니죠. 돈이, 그 돈이 다 뭐예요? 에? <laughs>
그만이야!
그러죠. 그 돈이.
야, 끊어, 이제. 야, 야, 아니야, 여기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. 끊어.
발, 바람, 분당 일, 영 점 오 미터라 그래. 분당 영 점 오.
야, 여기 끊어. 빨리, 빨리. 영상, 영상 통화하자, 현식아. 말하면 보여줄게, 바로.
영상통화 되겠네. <laughs> 신경통거려.
현재 육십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두 시간 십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.
저 앞으로 가. 저, 저, 뭐, 복잡한 데 있지 말고. 여기서부터 봐. 여기서 훑어가야지, 동영상을. 우와.
저 북한 보이지? 북한 그 케이블카 저거. 저거 북한 케이블카네.
다른 거 어디?
저 줄 있지, 줄?
와.
예. 저 북한 줄 있자, 저기 줄. 북한 케이블카.
어디야? 어, 어, 어.
저 하얀 줄 올라가면 거기 가잖아. 어?
아.
북한 케이블카네, 그거. 오, 야호. 어느 정도 해야지, 뭐 계속 봐. 어. 자. 아, 보여요? 안 보여? <laughs> 안 보여? <laughs> 저, 저리 갑시다. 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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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고 구경하고. 이거 북파천지입니다. 북파천지. 북파천지.
저기 우리 좀 안 찍게 한번 찍어주실래요?